팔월 십오일 설악산 천년고찰 신흥사에서 새로운 바람이 일었습니다. 이름도 새롭게 선명상스테이. 대한불교 조계종 미래본부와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의 후원, 대불련 대학생 불교연합회 주최, 한양대 불교동아리와 신지식 동문회의 주관으로 사십여 명의 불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선명상 스테이는 기존 템플스테이를 넘어서 진짜 마음의 수행이 있었습니다. 기존 템플스테이 프로그램 외에도 조계종 미래본부 사무총장 성원 스님의 유머와 통찰이 있는 선명상 강의로 문을 열고 칠불 앞, 바람 한 줄기에 마음을 실어 걷기 명상, 숨결 하나, 들숨 날숨에 깃든 호흡 명상, 땅에 등을 맞대고 하늘을 보며 깊은 내면을 마주한 와선 명상까지. 설악산의 정기, 칠불의 미소, 고요한 사찰의 파동이 그대로 우리 마음에 전해졌습니다.
선이란 지금 이 순간 깨어 있음이다.
여기 몸과 마음이 머무는 진짜 쉼, 진짜 나를 만나는 자리. 선명상 스테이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